전사님들 안녕. 4주년을 기념하여 특별 CM을 맡게 된 신마라야. 무스펠하임 속 girl crush 넘치던 모습에서 이렇게 귀여운 펫의 모습은 조금 낯설려나? 꾸준히 오딘을 사랑해준 전사님들 덕분에 CM으로 데뷔를 하게 된 것 같아. 정말 고마워. 뭐, 나 정도 되니까 아직 공개되지 않은 중요한 최초 공개 정보들도 준비해온 거라고. 알겠어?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 이번 4주년 업데이트를 기점으로 priest의 신규 전직, Sacrifice가 오딘을 찾아올 거라는 거 다들 알고 있지? 티저 영상 봤어? 벌써부터 매혹적인 외형에 마음 빼앗긴 전사님들 꽤 있던데. 큰 눈에 오밀조밀한 이목구비의 조합이라니 진짜 아름다움 그 자체더라고. 같은 여자가 봐도 너무 매혹적이어서 깜짝 놀랐어. 이번 신규 전직 클래스를 준비하면서 전사님들에게 어떻게 하면 색다른 재미와 경험을 제공할 수 있을지 정말 많은 고민을 했다고 해. Sacrifice는 신에게도 허락되지 않은 강력한 힘이 담긴 금서를 주 무기로 하는 마법 클래스로 다른 클래스에서는 경험해볼 수 없는 독특한 특징들도 가지고 있지. Sacrifice의 특징 중 첫 번째는 바로 자신의 HP를 소모하는 스킬을 쓴다는 거야. 특히 금서 해방 상태에서 일부 스킬을 사용하면 HP가 소모되면서 특수 게이지가 차는데 이 게이지가 꽉 차면 다양한 효과를 얻을 수 있대. 어떤 효과냐고? 자세한 건 4주년 업데이트 이후에 확인해보라고. 두 번째는 Sacrifice만의 상태 이상, 바로 공포가 추가된다는 거야. 공포에 걸린 대상은 일정 시간 동안 조작이 불가능하고 랜덤 방향으로 움직인다니까 설명만 들어도 소름 돋지 않아? 나야 뭐 쉽게 쓰러지는 상대가 아니지만 전사님들은 각오 단단히 하고 준비해두라고. 금서를 통해 자신을 희생시켜 얻은 힘을 다루는 컨셉이라니 너무 멋지지 않아? 후방에서 아군들을 지켜주던 기존 priest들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줄 것 같은데 솔직히 살짝 엿보기만 했는데도 많이 기대되고 설레더라고. 이건 조금 기대해도 돼. 전사님들이 기대하는 만큼 개발팀도 업데이트 마무리 작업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고 하니 오딘에 새롭게 합류할 Sacrifice에 대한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할게.
이번에는 서버 침공전에 대한 정보를 공개해볼게. 지금 내가 머무르고 있는 서버가 평화를 유지하고 있다고 해도 4주년 업데이트 이후에는 한층 더 치열해질 수도 있으니까 긴장 좀 해야 될 거야. 내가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는 내가 직접 체험해봤는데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 전사님들도 나 못지않게 잘 싸워줄 거라 믿어. 자, 그럼 이제 서버 침공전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개발팀에서도 서버 침공전을 어떻게 하면 더 전략적이고 치열하게 바꿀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엄청 했더라니까. 특히 기존엔 던전에서만 다른 서버와 싸울 수 있었잖아. 이번엔 아예 다른 서버의 필드에 직접 침공해서 전투를 벌일 수 있게 하는 부분에 초점을 맞춰 개발했다고 해. 침공하는 서버의 입장에선 몬스터 처치, 거점 지배자 강탈, PK와 같은 본인 서버에서만 하던 플레이를 다른 서버에서 즐길 수 있고, 침공을 방어하는 서버 입장에서는 특정 시간마다 등장하는 침공의 닻을 부숴서 침공을 막을 수 있는 방식으로 말이야. 물론 침공을 하는 서버도 침공을 방어하는 서버도 침공 의뢰나 PK 점수를 획득할 수 있다는 것은 공통적으로 진행 가능하고, 입장에 따라 의뢰의 구성이나 보상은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 침공 의뢰에는 몬스터 처치, 거점 지배자 처치, PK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지만 사실 그건 단지 플레이 방식을 제시하는 것뿐이야. 만약 우리 전사님이 원한다면 퀘스트랑 상관없이 상상 그 이상 자유로운 전략 플레이도 가능하다고. 어때? 너무 기대되지? 뭐? 서버 침공전이 좀 더 궁금하다고? 좋아! 4주년 기념으로 특별히 서버 침공전과 관련된 질문 받아줄게. 어디 한번 질문해봐.
서버 침공전은 언제 열려?
서버 침공전은 매주 수요일 점검 후 23시 59분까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해. 서버 점검이 끝나자마자 침공전이 시작되니 누구보다 빠르게 접속하는 것이 중요할지도.
서버 침공전에서 승리하면 보상은 있어?
당연하지. 열심히 싸웠는데 빈손으로 돌아가야 하면 너무하잖아. 기본적으로 서버 침공전 기간 동안 활성화되는 침공 의뢰와 PK 점수에 따라 침공 재화를 획득하여 침공 상점에서 다양한 보상으로 교환이 가능해. 그리고 침공에 참여한 유저 중 PK kill수에 따라 기간제 침공 의상이 지급된다고 하는데, 이건 정말 강인한 전사들에게만 주어지는 훈장 같은 느낌이라 솔직히 이건 나도 조금 탐나더라. 이 외에도 결과에 따라 짭짤한 보상을 준비해 두었으니까 다양한 보상을 노려봐.
서버 침공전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이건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겠지만 길드 단위로 전투가 진행되다 보니 전략적인 움직임이 진짜 중요해. 괜히 혼자 돌아다니다가 덤벼서 죽지 말라고, 알겠어? 전사님들, 팀워크를 보여줘야 돼. 나야 말 안 해도 잘하지만 너희는 조금 걱정된다고. 업데이트까지 아직 3일 정도 시간이 남아있으니까 전사님들도 긴장 좀 타고 만반의 준비를 하도록 해. 전사님들은 나보다 멋지게 활약할 수 있을지 기대해볼게. 그나저나 전사님들, 이번에 새롭게 오픈하는 신규 서버 뉴오르드 말이야. 레전더리 신서버라고 불리던데 왜 레전더리라는 타이틀을 붙였는지 궁금하지 않아? 궁금할 것 같아서 내가 1급 비밀을 살짝 해와봤지. 레전더리 신서버라고 불리는 이유는 말이야. 뉴오르드 서버에서는 시작부터 전설 장비를 준다고 하더라니까. 대박이지? 어때? 이번에 오딘 복귀를 계획 중이거나 새롭게 시작해보려던 전사님들한테는 레전더리 신서버에서 시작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 전설 장비도 챙겨주고 처음부터 시작한다는 것이 같으니까 경쟁도 팽팽할 거라니까. <laughs> 뭐 나야 어디서든 잘하니까 상관없지만 전사님들은 이번 기회에 신규 서버에서 멋지게 데뷔해보라고. 알겠어? 그리고 이번에 숨겨진 비밀이 하나 더 있는데 이건 오늘 현장에서 공개하고 싶으니 내가 아껴둘 거야. 라이브 방송 끝까지 시청하면 알 수 있으니까 끝까지 꼭 시청해주길 바랄게. 알겠지? 전사님들, 어때? 오늘 내가 준비한 소식들 알찼지? 뭐, 내가 직접 준비한 거니까 당연히 봐야 하는 거지만 그래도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앞으로도 중요한 소식이 있을 때 알려줄 거니까 나의 등장을 기대해도 좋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보자고. 안녕!